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최은숙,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편안하시죠? 여러분, 편안한 게 최고입니다. 방콕 열심히 하시고요. 답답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손님 모셨는데 여러분 잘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아, 혹시 영어로 restoration 이라는 거를 아시고 계시겠죠? 저는 몰랐지만 시청자 여러분 아셨을 것 같아요. 아, 복구한다는 뜻인데요. 특별히 저희 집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복구하는 것을 도와주는 Hometech restoration의 이원재 사장님 모시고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는 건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restoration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저처럼 먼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반갑습니다. 예. Restoration은 어, 비즈니스는 사실 생, 좀 생, 어, 한국 분들한테는 생소한 비즈니스인데, 아, 만약에 아, 어, 개인 집이나 사업체, 건물을 갖고 계시는 분 중에서 건, 건물 내에 아니면 집안 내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물이나 불 아니면 재난 등을 통해서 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아, 그때 저희가 들어가서 그거, 어, 그 사고 난 그 집을 아니나 건물을 저희가 아, 원상복귀로 아, 복, 복원 복구하는 그런 비즈니스입니다.
어, 지금 복원 복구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물이나 불이라고 말씀을 또 하셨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게 집이 물이 들어왔다라던가 불이 났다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물이라 그러면 사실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비가 많이 와서 우리 집에 데미지가 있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집에 수도 파이프가 터져버렸다. 그럼 그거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건가요?
Yes, no가 되겠는데요.
응, 네.
<laughs> 우선 아, 집안 내에 우리가 가정집을 위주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집안 내에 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물, 물을 사용하고 있는 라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실도 있고 부엌도 있고 washing machine도 있고 여러 가지 라인에서 물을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washing machine에서 그 호, 구멍 호스가 무슨 호스가 파열이 돼 갖고 물이 샜다든지, 둘째, 아, 화장실에 clog이 돼 갖고 하수도가 clog이 돼서 거기서 넘쳤다든지, 아니면 화장실 뒤에 있는 파이프 라인이 터져 갖고 물이 샜다든지, 또 아니면 부엌에서 물이 파이프 라인이 터져서 물이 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우리 homeowner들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집에 있을 때는 그거 금방 조치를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주말에 친구네 집에 갔다든지 직장을 일을 나가셨다든지 아니면 어, long weekend에 어디를 저기 여행을 갔다 오셨더니 집안이 엉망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생각하기도 싫어요. <laughs> 어, 그렇지. 네. 음. 음. 음.
특히 그 washing machine에서 어, 터지는 경우도 많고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그때 당시에 당황하지 마시고 그거를 담, 어, 전문적으로 담당해서 복원 복구해주고 모든 걸 처리해 줄 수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어.
그게 바로 저희 회사입니다.
어. 저는 실제로 저랑 굉장히 친한 친구가 집이 이 층짜리 집인데 캠핑을 갔다 온 사이에 이 층에서 물이 터진 거예요.
예. 예.
근데 이 층에서 물이 터졌다는 얘기는 집 전체가 다 망가졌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뭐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놀랬겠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뭐 보험회사랑 이렇게 얘기해서 집을 고치는데 육 개월이 걸렸고 육 개월간 호텔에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 친구의 말을 들었을 때 보험회사에 전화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보통 제가 당했어요, 이런 일이.
음.
그러면은 보험회사에 먼저를 전화하나요? 아니면은 이원재 사장님께 전화 먼저 하나요?
우선 보험회사를 전화를 해야죠. 클레임은 신청을 해야 되지만 그 보험회사다 전화하시기 전에 그, 그 데미지를 갖다가 맡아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전문 업체를 갖다가 같이 선택을 같이 하세요 해가지고 같이 연락을 주세요.
네네. 음. 아.
보험회사에서 하고 그 다음에 저희한테 주시면은 보험회사한테 연락을 하게 되면은 클레임 넘버를 줄 겁니다.
어. 어. 네네네.
그걸 가지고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금방 처리를 해드릴 수 있고 일을 시작, 빨리 시작할 수가 있고.
아. 아, 좀 자동차 사고랑 좀 비슷하네요.
비슷하죠. 예, 사고는 사고니까 하나는 자동차고 하나는 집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그거를 저희가 이제 맡아주는 거죠.
네.
또 한 가지 거기서, 아, 보험회사를 쉽게 얘기하면 adjuster라고 그럽니다.
아. 네네.
근데 아, 만약에 사고가 커, 대형 사고가 났을 경우 나를 대신해서 맡아서 해줄 사람이 또 필요해요. 어떨 때는 우리가 말고 우리는 공사만 맡아서 도와주고 공사에 대한 클레임을 해주지만 전반적으로 뭘 갖다가 보험회사와 싸워야 될 일이 있을 것 같다 할 때는 어, 그걸 대행해 주는 사람을 public adjuster라고 합니다.
음. 네. 어, 그렇구나.
피에이라고 그러고 그 public adjuster를 선임하고 저희를 선임하고 어, 같이 하시면은 일을 좀 더 빨리 순, 어, 순조롭게 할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피해 입은 것에 대한 보상을 아, 거의 백 퍼센트에 맞게끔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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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만약에 크지 않고 그냥 간단하게 아, area가 좀 defect 됐든지 사고 났을 때는 웬만한 건 저희가 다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네. 어. 근데 지금 말씀하실 때 yes or no라고 아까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장마라든가 큰 비에 의한 피해와 집안에 수도가 터졌거나 뭐 하수도가 역류했거나 했을 때 물 피해, 어느 게 yes고 어느 게 no예요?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집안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는 저희가 다 커버가 간단하게 됩니다.
네. 음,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일반 homeowner insu 저기 집 보험으로 다 커버가 되는데 많은 특히 한국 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 보, 집을 사시거나 집 보험을 들을 때 아, 가입을 안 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네네. 네.
우선적으로 어, flood insurance, 한국말로 하면 홍수 피해 보험이죠.
네. 네, 네.
그거하고 backflow 어, insurance라고 해서 바깥에서 하수가 넘쳐가지고 물이 안으로 집 안으로 들어왔을 경우 그걸 갖다가 안- 가입을 안 하시는 분인데 사실 큰 비용은 안 들거든요.
네. 음. 어.
근데 그거를 아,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면 가능하면 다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조지아는 flood zone이 아니기 때문에 안 드시는 분이 많은데 이제 flood insurance라는 걸 꼭 홍수가 나야지만 커버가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며칠 전에 어제 뭐 며칠 전에 그 비가 많이 왔을 때 그럼요, 물이 입구를 통해 갖고 문 쪽으로 들이쳐서 물이 안으로 조금 들어와서 내 카펫이나 wooden floor를 갖다 데미지를 입혔다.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음. 아유, 막 뭐 앞이 안 보이게 오죠. 카펫이 다.
그것도 flood insurance에서 커버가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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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그거 여지껏 고치고 막 하느라고, 어.
근데 그 말씀 잘 하셨는데 고칠 때 플로어를 고칠 때 일부분만 고치게 되면은 어, 그렇죠.
네. 돈이 많이 드니까.
일부분을 고치시게 되면 다른 쪽하고 이쪽하고 표시가 납니다.
저는 알죠. 딴 사람은 몰라도.
예. 그렇지만 집을 사서 오시는 분들, 그 상대편 저기 바이어 어, realtor들은 보시면 금방 압니다.
아. 아.
그럴 때 집을 하기가 힘들고 그때 가서 이제 내 돈 들여서 그걸 다 고쳐줘야 돼요. 전체 하우스로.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사고가 났을 때 미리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얼마큼까지 우리가 이걸 해줄 수 있나 최대한 해갖고 나중에 어, 집을 파실 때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피해를 보지 않게끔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음. 아. 어.
예.
한 가지 이 이제 저희 같은 이렇게 교민들이 영어가 사실 딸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insurance 회사와 이렇게 클레임하고 상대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
예.
그러면 그런 이제 클레임을 할 때 사장님께서 그것도 좀 해결해 주시나요?
저희가 도와드리죠. 일단은 저희한테 연락, 일단은 가능하시면은 보험회사에 연락하시고 클레임 넘버를 받으시면 좋지만 그게 어려우실 경우엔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직원들이 전문적으로 그 도와드리는 직원들이 한국어, Spanish어, 그 다음에 월남어까지, 베트남어까지 하는 삼 개 국어를 저희가 다 맡고 있으니까 아, 아무 때고 문제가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아. 네. 오. 어. 사장님도 영어 잘하시잖아요.
아, 꽤, 뭐, <laughs> 조금 해줘야죠.
<laughs> 사장님이 사실 군에도 오래 계시고 하셔서 미국 생활 굉장히 오래 하시기도 하셨고 미국의 이런 문화나 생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아셔서 사장님 알고 있으면 도움을 많이 받는 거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네.
근데 한 가지 또 궁금해지는 게 저희는 집안에 그런 일이 생기면 사실은 어, 이렇게 restoration 하는데 전화를 해야지라는 것보다는 얼른 아는 handyman 아니면 아는 공사하시는 분한테 전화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럼 두 분이 좀 다른 점, 두 비즈니스의 다른 점이 있나요?
Handyman이라는 거는 아, 고장나는 걸 고쳐주시는 분들, con, 어, contractor들도 고장난 걸 고쳐주시는 분들이 이제 그 handyman contractor들이고, 저희 restoration 어, 업체는 그 사고 났을 때 집안 전체를 갖다가 다시 완전하게 어, 원상 복귀를 시켜주는 걸 저희 restoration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일반 그 사고 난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집을 매매할 때까지 신경을 써가지고 그걸 전부 다 해갖고 나중에 매매할 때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게끔 거기까지 신경 써서 완전 복구를 시켜주기 때문에 아, 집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아, 어, 저희를 통하시는 게 아닌 우리 같은 전문 회사를 통하시는 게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아. 어. 네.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들의 보험을 제대로 갖고 계시면은 따로 뭐 주머니에서 나갈 돈이 없습니다.
음.
Deductible 외에는 나갈 게 없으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 정도 deductible 정도는 뭐 하실 수 있으니까 보험 설정할 때 하신 거니까 그것만 계산하시고 하시면 저희가 나머지는 다 해결해 드립니다.
어. 어. 네. 음. 음. Restoration 비즈니스가 그러면은 라이센스가 또 따로 필요한 비즈니스인가요?
일반 정확한 라이센스는 없고 그 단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어, 교육을 수료를 해야 돼요.
아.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을 해야 되는데 에, 거기 뭐 가서 실질적으로 또 같이 합숙하면서 하는 교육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두 사람을 어, 몇 사람을 제 직원 중에서 이제 그 교육을 시켰고, 예, 그래서 전문적인 그걸 가지고 풀 서비스를 다 하고 있죠, 저희 회사에서.
음. 네네.
예.
어, 지금 뭐 각국 언어가 다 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보험 회사를 컨택하는 거, 클레임하는 것까지 다 도와주신다고 하셔서, 특별히 요즘처럼 비가 정말 시, 시도 때도 없이 이 버켓으로 퍼붓는 것처럼 와서 집안에 데미지가 생기고 했을 땐 일단 insurance 먼저 내가 가지고 있나 보시고 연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잠시 쉬고 와서 화재가 났을 땐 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아모아톡, 오늘은 Hometech restoration의 이원재 사장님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전반부에 설명을 드렸는데 restoration은 도대체 무엇 하는 일이길래 여기까지 나오셨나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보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 물과 불 등으로 인한 그 가정의 피해, 우리 하우스 피해를 다시 원상복구 시켜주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물에 대한 설명은 좀 했어요. 이제 뭐 flood일 수도 있고 집안의 그 plumbing, 이게 파이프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불은 사실 물불이 합친 데미지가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왜냐면 불이 나서 물로 끄니까.
그렇죠.
그런 경우는 굉장히 복잡할 것 같은데.
파이어 데미지가 가장 그 문제가 큰데, 일단은 뭐 그렇다고 해서 어, 집안이 전소될 정도까지가 파이어가 아니고 일부분, 예를 들어서 그 부엌에서 음식을 하다가 불이 나가지고 임시 껐는데 이제 연기가 계속 나고 그러면 fire department 전화할 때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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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fire department 오면은 일단 불씨를 완전 제거하고 해서 물을 다 뿌려버려요.
어머나.
음. 그러면
그 부르는 게 옳은 거야, 지금? <laughs> 어.
그걸 안 하면 나중에 불씨가 다시 살아날까 봐. 예.
아.
그리고 어느 집은 가스 라인이 어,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불씨가 남아있을 때 나중에는 더 큰 화재가 났기 때문에 이거 물을 뿌리고 완전하게 잠그고 잠그고 뒷정리를 다 하고 갑니다.
큰일 나는구나. 아.
그러면은 불이 나게 되면 우선 첫째적으로 불이 나서 어 그 불의 그 파이어 그 스모크 때문에 지금 뭐 웬만한 집안들이 그 팬을 갖다가 오토로 놔가지고 자동으로 환기가 되게끔 만들어 놨잖아요.
어. 네. 네네.
그러면 그 스모크가 집안 전체로 금방 퍼져버립니다.
어. 아유, 온 집안의 연기 냄새는 곰국 끓여보면 알아요.
예. 음.
가끔 곰국 얹어놓은 거 잊어버리고 그 <laughs> 아, 정말 저 곰국 한번 태워봤는데 온 집안의 냄새가 한 달 갔어요.
특히 청국장 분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그 냄새를 일주일, 이주, 한 달이면 못 느끼지만 외국 사람들이 오면 그건 열자마자 느끼고 그 냄새는 절대 안 없어집니다.
딱 열자마자. 음. 아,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없어진 게 아니었어요?
예.
<laughs> 어.
우리한테는 use가 되기 때문에 그 냄새가 이제 우리한테 느끼지 못해도 집안 자체에 벽에 붙어 있는 그 스모크 그거는 남아 있습니다.
못 느끼는 거였구나.
그리고 물 데미지는 당연히 물을 뿌렸으니까 물 데미지가 나고, 그럼 두 가지를 갖다가 다 해결해야 되는데 물 데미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바닥 바꾸고 저기 말리고 그러면 다 끝나지만 다 이제 벽 같은 걸 뜯어서 이제 다 말립니다.
음. 네. 네. 네네.
mold treatment도 하고.
네.
근데 파이어 데미지는 우선 그 벽에 있는 그 스모크를 다 빼내야 됩니다. 기계로.
그럴 수가 있어요?
예. 스모크를 다 빼내야 되고 그 돌릴 때 그 스모크가 이제 빠지게끔 하는 게 있어요.
어. 오.
sucking하는 그 기계가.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reconstruction에서 그걸 다 다시 만, 해가지고 그 대, 어, 스모크를 갖다 없애기 위해서 repaint까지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스모크 때문에 조그만 불이 났었어도 공사는 엄청 커지는 거예요.
어. 네. 그러게요.
네. 그리고 어, 우리 저 homeowner, 그러니까 그 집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의 모든 가구나 옷이나 모든 재산들이 다 냄새가 배어있기 때문에 다 다시 그거 다, 다 닦아야 되고, 옷은 저희 갖고 와서 다시 어, 저희 공장에서 그걸 다, 다 드라이 클리닝 합니다.
옷은 어떻게 해요?
근데 스모크, 불이 나갖고 스모크가 들어가는 곳은 직접 그 드라이 클리닝 안, 안 되고 저기 세탁소 갖다 줘도 냄새가 빠지질 않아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는 공장에서 기계에 들어가기 전에 일주일간의 냄새를 빼는 작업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어.
그거를 빼주지 않, 않은 이상은 냄새가 계속 납니다.
어.
처음에는 그 드라이 클리닝 끝나고 나면 fresh해 보이지만 조금 항상 그 플라스틱 씌워져 있잖아요.
어. 네네.
조금 지나고 나면 냄새가 다시 나와요. 그래서 그 냄새를 시작할 때 빼내지 않으면은 계속 갈 수가 있어요.
아. 어. 그러면 드라이 클리닝 비도 insurance에서 내주는 건가요?
저 다 내주죠.
<laughs> 한 가지 지금 이제 왜냐면 지금 잠깐 제가 곰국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이 스토브에서 삼겹살 굽다 불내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고 이 스토브 위에 저희가 이제 전자레인지가 있잖아요.
많죠. 예. 예.
그걸 홀라당 다 태우고 막 녹아버리고 이런 경우가 실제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근데 아, 이 정도 데미지가 insurance가 해줄까라는 의심을 하는데 이제 걱정돼서 전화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먼저 저희 사장님 전화해서 이거 해줄까요? 이렇게 물어봐도 돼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문제가 생겼다. 그러고 주소하고 전화번호를 주시면은 저희가 나가서 봅니다.
네. 네.
어, 나가서 현장 나가서 검사를 하고 어디서 어디까지 커버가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예.
어. 네.
그래서 기간은 대충 며칠간 걸리고, 어, reconstruction은 제가 날짜를 정확하게 며칠 걸린다 못해요.
아. 네.
그 일단 그 사고 난 지역 갖다가 테이크 케어하는 데고 시간하고, 그다음에 reconstruction하고, 만약에 전체를 갖다가 다 집안 전체를 다 해야 될 경우에는 저희가 보험회사에다가 연락을 해서 호텔에 거주할 수 있는 그것까지 다 만들어 드리고 공사하는 동안에 어떤 분들은 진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일 년까지도 호텔에 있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근데 그게 다 보험회사에서 커버가 되니까, 예, 그렇게 하시고, 다만 문제는 보험을 들을 때, 집을 사갖고 보험을 드실 때 절대로 싼 보험을 들지 마세요.
어. 제 친구. 네. 어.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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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문제가 생긴 다음에 커버를 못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조금 이따 제가 그 시간이 되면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번 외국 사람들도 그런 케이스가 몇, 몇 번 있어가지고, 어, 저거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 보험을 제대로 드시고, 아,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주시면 저희가 나가서 모든 걸 다 해결해 드리고, 아까 말씀했듯이 피에이들한테 연락하셔도 되고, 그건 손님들 선택입니다.
음. 네. 어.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물하고 불을 이제 저 복구를 해주시고 보험회사 청구까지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그 외에 다른 일도 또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예. 예, 저희가 그 하다 보니까 water damage는 거의 다 plumbing에서 오는 일이에요.
네, 네.
음. 그리고 backflow를 하다 보면은 그, 그, 어, 하수도가 저기 집안 내 backflow는 별거 아닌데 밖에 city zone area에서 backflow 시작돼갖고, 어, 물이 넘쳐서 들어올 때가 있어요.
와.
그러면 그 저기 마당을 다 파야 되거든요.
마당 다 파야 되는.
예, 그래서 저기, 어, plumbing department에서 우리가 그 landscaping department까지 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irrigation도 설치해드리고 다 한 거 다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문제가 있을 경우는 저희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아, 원스톱 체제로서 다 해드립니다.
오. 종합 서비스네요.
예, 다만 roofing은 저희가 직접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고서 roofing은 저희가 그 미국 굴지에서 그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
음.
그 회사를 사용해 갖고 그 사람들이 다 아, 처음부터 끝까지 해결 다 해드리고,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물과 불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이 plumbing이 문제가 마당 바뀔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그걸 다 해주신다.
그렇죠.
뭐 잔디도 다 복원해 주시고 원래 있던 상태로 만들어 준다.
예. 그렇죠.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또 하나가 이제 제가 지금 방금 든 생각이 이 동네에 토네이도도 좀 있는 편이고 저 여기서 이제 아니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친구네 집이 날아갔어요.
음. 예. 예.
토네이도에. 그 더누디 쪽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정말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도 집을 새로 져주시나요?
우리가 져주는 게 아니고 만약에 지붕이 날아갔다.
네. 지붕, 네.
그러면 contractor들이 와서 보험에서는 다 커버가 돼요.
네.
그 contractor에서 저희 건물 다시 세워주고 지붕 올려주고 다 합니다. Roofer, 그다음에 contractor들이 집을 다 해줍니다.
네네네.
그러면 날아갔을 때 집안에 지붕이 날아갔을 때는 그 안에 모든 나의 재산이 비를 맞아갖고 다 젖을 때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다 날라. 그렇죠. 네.
우리는 건물 내에 있는 것만 싹 다 해결을 해주고 그 외 건 다 그 담당자들이 또 그걸 다 하게 돼요.
아. 어.
전문 업체들이 하는 거죠.
어.
음.
허리케인도 허리케인 비즈니스를 따로 드나요?
허리케인 저기 라이선스 또 드셔야 돼요.
토네이도는요?
그게 허리케인 쪽에 들어가죠.
아니 그러면 아까 말씀하실 때 flood backflow가 포함되어 있는지 봐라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insurance를 들을 때. 그러면은 또 허리케인도 들어야 돼요?
당연히 들어야 돼요. 예.
그 조금씩 돈이 계속 올라가겠는데요?
조금씩 올랐는데 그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 비싸지 않는 이유가 여기는 일단적으로 어, flood zone area가 아니에요.
아.
조지아는. 그 때문에 값이 쌉니다.
음.
Backflow는 제가 가격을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것도 많은 일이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음. 음.
조금만 더 주면 그게 커버가 되는데 그 이 어떤 저기 어느 그 뭐 보험 에이전트들은 손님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싼 게 애당초 미리 coverage 이런 거 줄여가지고 싸게 해서 제시를 할 때가 있어요.
음. 음. 아. 어.
그러면 다른 건 내용을 어, 보지 않고 그냥 값이 싸니까 그냥 사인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돈만. 어. 네, 네.
근데 만약에 그런 이런 저 저하고, 저하고 이렇게 연결된 비, 사고가 없어야 되겠지만, 예, 만약에 생겼을 경우에는 그 혜택을 볼 수 있는 게 limit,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음. 어. 어, 꼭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예. 그럼요. 예.
지금 backflow 얘기해서 또 생각난 게 있어요.
예, 예.
그게 뭐냐면 저희가 정원 나무가 큰 거 있으면 참 보기는 좋은데 나무 뿌리가 하수구를 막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backflow가 있는데 그건 역시 restoration에 해당이 되나요?
그거는 restoration에서 커버가 안 됩니다.
Oh no.
그거는 저도 그 거의 제가 보험 에이전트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그거는 커버가 안 되고 그거 그 backflow는 그 파이프라인이, 하수 파이프라인이 인위적으로 저기 clog이 돼가지고 물이 다시 들어올 경우 그때 커버되는 거지, 자연적으로 그 어, 나무 뿌리가 들어갔다든지 이런 건 아마 보험 에이전트하고 상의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저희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럼 그것도 자연재해인데? <laughs>
<laughs> 인위적으로 어, 사람들이 이제 사용을 하다가 clog이 됐을 경우 그때는 그게 커버가 되는데, 예.
아. 네네네. 네네네. 아, 참 좀 애매하네요.
애매하죠. 보험이 굉장히 애매해요.
어, 네.
예.
어, 저 사실 궁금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제가 꼭 물어보고 싶은 거 한 개만 남았어요.
예, 예, 예. 예, 그러세요.
항상 이제 팁이 필요하잖아요.
예.
이것만큼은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이제 restoration 비즈니스를 하시다 보니까 우리가 이 미국에 살면서 이것만큼은 꼭 조심하셔라.
어, 변기, 변기를 가장 조심하셔야 되고, 변기 때 변기에다가 이것저것 다, 다 버리지 마시고 그런 걸 좀 조심해 주시고, 특히 그 이 washing machine하고 워, 어, 보통 garage에 있습니다만 워터 탱크, 어, 뭐 이런 저기 그런 어, 저기 home appliance의 뒤에 호스들이 영구적인 피비에스나 이런 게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네. 음. 음.
고무로 된 게 많기 때문에 그걸 정기적으로 일 년에 한 번이고 두 번씩은 check up을 해 주셔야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 불안하다, 좀 의심이 갈 정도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새 걸로 갈아주세요.
어. 네.
그건 몇 불 안 하거든요. 음, 그러셔야지만이 나중에 큰 일을 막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다음에 하지 하고 나서는 잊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여행을 갔다가 삼 박, 삼 박 사 일, 이 박 삼 일 여행을 갔다 오고 나니까 집안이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는 경우, 그때는 소일급 외양간 고친 격이 되니까 그런 걸 갖다가 좀 미리미리 내 집이니까 점검을 가끔 해주시고 필요한 거는 미리미리 갈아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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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Hometech restoration의 이원재 사장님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굉장히 생소한 비즈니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저희한테 굉장히 필요한 일이에요. 가장 좋은 거는 예방을 해서 사고가 나지 않는다지만 교통사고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집을 지니고 살다 보면은 크고 작은 불, 물로 인한 데미지가 생깁니다.
예.
그럴 때는 이원재 사장님께 전화를 하셔서 <laughs> insurance로 처리될까요? 먼저 확인을 하시고 이왕 돈 내놓은 건데 그렇게 하시고 정말 원상복구 깨끗한 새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팁을 지금 드렸습니다.
그럼요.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이제 이 아틀란타 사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와 좋은 비즈니스를 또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모아모아톡 오늘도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모두 아시고 계시지만 코로나 곧 물러갈 거예요. 자, 물러갈 때까지는 항상 조심하시고 마스크, 거리두기, 손 씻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 최은숙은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